군산해양경찰서 새만금파출소에서 자체 개발한 전복선박 통신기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선체가 소리의 전달을 가로막아 외부에서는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. 송신기는 LTE 통신기, 앰프 모듈, 송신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선체에 송신기를 접촉함으로써 선체를 하나의 큰 스피커로 활용합니다. 전복선박 수신기는 이어폰과 스피커, 수신부 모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선체에 수신기를 접촉함으로써 선체를 하나의 큰 마이크로 활용합니다. 이상으로 전복선박 통신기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
저희는 해양경찰입니다. 들리십니까? 네, 들려요. 들린다고 합니다. 현재 안에 몇 명 있습니까? 한 명 있어요, 한 명. 현재 안에 한 명 있다고 합니다. 네, 한 명 선생님, 현재 상태 어떻습니까? 괜찮은데 오른쪽 다리가 아파요. 왼쪽 다리가 아프다고 합니다. 왼쪽 다리가 아픈 거 맞습니까? 네. 네, 선생님, 현재 위치가 어떻게 되십니까? 선수 창고에 있어요. 선수 창고에 있다고 합니다. 선수 창고 수신 완료. 선수 창고 진입 방법 어떻게 되나요?
조타실로 가면 된다고 합니다. 조타실로 가는 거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저희가 곧 들어가서 구조해드리겠습니다. 살려주세요! 네, 들려요! 들려요! 한 명 있어요. 혼자예요, 혼자! 오른쪽 다리가 아파요! 선수 창고에 갇혀 있어요! 선수 창고! 조타실로 오면 돼요, 조타실! 네, 빨리 구조해 주세요!